네, 여러분. 제가 오늘 또 얘기해 드릴 거는 애들 인스타 스토리 보니까 지금 대학교 OT 다녀온 사람들도 있고 새로운 사람들하고 만나는 시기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주의사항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주의사항들을 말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무조건 존댓말을 해야 돼요. 동기여도 존댓말을 해야 되고 선배한테는 무조건 존댓말 해야죠, 당연히. 선배한테 어이 선배 hi, 어 선배, 어 그래 그래 선배 이럴 수 없잖아. 내가 대학교 가기 전에 몰랐던 게 이거였어. 딱 동기분들한테 왜 존댓말을 해야 되지? 중고등학교 때는 같은 반 애들, 같은 학년은 다 동갑이잖아. 그래서 그냥 어 안녕 너 몇 살이야? 이러면서 친해질 수 있잖아. 근데 대학교 때는 동기여도 나이가 다를 수가 있어. 생각보다. 그리고 나이가 자기보다 위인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야. 나도 21살인데 이제 1학년으로 또 들어가잖아. 대학교 이제 반수해가지고. 근데 삼수, 사수, 오수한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존댓말을 하셔야 된다. 존댓말은 예, 초반에는 무조건 디폴트로 장착을 하시고 윗사람들한테는 웬만하면 계속 존댓말 하거나 친해지더라도 반말은 할 수 있어. 반말은 하더라도 형, 누나, 언니, 오빠라고는 부르는 게 좋지. 가끔씩 이렇게 친해지다 보면 이름 부르는 애들이 있더라고. 근데 나는 그런 거에 되게 예민하단 말이야. 꼰대기 때문에. 예, 만약에 저는 한 살 밑이나 두 살 밑이 지웅아 이렇게 부른다? 야, 이 새끼야. 뭐라고 했어? 야, 미쳤어? 한 살 차이나 나는데 어? 뭐 하는 짓이야, 야. 바로 그냥 기선제압 들어가 버리지. 바로 훅 날려버리지. 그리고 바로 팔꿈치로 마무리. 저같이 예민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형 누나들이면 일단 형 누나 언니 오빠라고 부르는 게 낫다. 근데 오히려 형 누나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야, 그냥 야라고 불러. 야, 그냥 이름 불러. 이름 부르는 게 더 편해. 이러면은 불러도 되는데 그 사람들이 그런 말 하기 전까지 이름을 부른다? 그러면 바로 나 뺨 나고 후려버리는 거야. 오케이? 자, 일단 다음으로 두 번째. 두 번째가 뭐가 있느냐? 이거는 외향적인 사람들만 조심하면 돼. 소심한 사람들이 이런 거에 있어 실수를 할 리는 없단 말이야. 일단 나대지 마세요. 내가 작년에 대학교에서 한번 나대봤잖아. 근데 나대서 좋은 건 딱히 없는 것 같아. 어차피 안 나대더라도 MT나 그런 데 다녀오고 수업 같이 듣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약간 친해지게 돼 있다? 근데 외향적인 사람들은 조금 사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, 대학에서는. 대학에서는 소문도 엄청 빠르고 다른 사람 얘기를 되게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고. 대학뿐만이 아니라 그냥 사회에 나가면 다 그런 것 같아. 알바하면서도 그렇고 그냥 뭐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 관심이 많은지 모르겠어. 그냥 자기만 일단 신경 쓰면 되는데, 제 생각에는. 저도 근데 솔직히 약간 그 뒷담 까는 사람들도 이해가 되는 게 솔직히 뒷담 까면서 그 사람들끼리 되게 친해지긴 한단 말이야. 그 A라는 친구하고 내가 약간 어사야. 근데 어떤 B라는 친구를 까므로써 그 둘의 유대감이 약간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단 말이야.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래서 저도 뒷담을 조금씩 까긴 했어요. 제가 막 그렇게 많이 까는 편은 아니었는데 저도 그래도 제가 막 정신적으로 힘들 때는 엄청 많이 까고 다른 사람들 막 그랬고 이랬으니까 근데 남 험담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게 언젠가 나한테 화살로 돌아와. 그렇기 때문에 남 신경 쓰지 말고 자기를 갖거라. 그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또 뭐 있느냐? 과 CC는 하지 말아라. 과 CC는 안 하는 게 좋아요. 헤어지면은 이게 그냥 계속 불편해. 수업도 겹칠 수가 있잖아. 그냥 CC는 괜찮거든요. 그냥 CC는 사귀어도 헤어지다 보면은 수업 겹치는 거 없으면은 그래도 뭐 지나다닐 때마다 뭐 고등학교하고 다르니까 마주칠 일이 별로 없어요. 근데 과 CC를 하잖아? 계속 봐, 계속 봐. 소모임도 겹치지, 뭐도 겹치지 막 이런 거야. 근데 나는 CC는 안 해봐서 대학 가서 연애를 안 해봐가지고 저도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같은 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많이 마주치기 때문에 과 CC는 하지 않는 게 좋다. 조금만 참아보세요. 예. 한 달만 참아봐. 한 달만. 4월에 사귀어. 사귀더라도 제발. 한 달 전에는 개강하고 이래서 설렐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마음이 되게 불안정한 시기야, 그때가. 그래서 사귀기가 되게 쉬운데 그때만 조금 지나고 나면은 안 사귀길 잘했다는 순간도 오시고 그런 순간이 오실 겁니다. 그리고 조금 분석, 그 탐색기를 거쳐야 되는 것 같아. 나도 원래는 지금까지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나는 마음 표현을 되게 되게 저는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약간 부담스러워 하셨단 말이야. 나는 DM 엄청 많이 보내고 막 뭐 막 사주려고 하고 되게 막 다 퍼주려고 하는 성격이었어서. 근데 요즘에는 약간 바뀐 것 같아요. 약간의 탐색기는 거쳐야 된다. 너무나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너무나 빨리 다가가려고 한다? 이러면 오히려 더 친해지기 어려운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도 좀 사리세요. 예, 사리곰탕 마냥 사리시고, 사리셔서 나쁠 건 없어. 그리고 또 다음으로 뭐가 있느냐? 아, 술. 술이 진짜 중요해요. 술을 진짜 조금이라도 머리 아프거나 조금이라도 속이 안 좋아진다, 바로 마시면 안 돼요. 이게 제가 에타에 올라온 거에서 이건 확실하지가 않거든요. 근데 제가 저번 대학교에 있을 때 MT에 갔다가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선배 머리에 토를 한 사람이 있어. 근데 이게 에타에 올라왔어서 약간 호들갑 떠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진짜 이런 실수가 있을 수 있고, 제가 실제로 봤던 것 중에는 MT 가서 어떤 애가 취해가지고 술 마시고 그 선배들하고 동기들이 다 들어가라고 했단 말이야. 아, 그만 마셔야 된다, 그만 마셔야 된다 이랬는데 그분이 취해가지고 계속 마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화장실 들어가죠. 화장실 문을 잠그고 문을 안 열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그 화장실을 1시간 동안인가 못 쓰고 이래서, 그런 실수를 해봐야 사실 다음에 안 해서 그게 그래서 약간 솔직히 실수할 거면 차라리 어릴 때 하는 게 낫긴 해요. 근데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술 주량을 파악하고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주량을 모르겠으면 일단 마시지 마요. 어차피 술 강요는 안 해요. 그리고 대학에서도 소문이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작은 실수도 완전 늘려져가지고 엄청 큰 실수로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가 있기도 하고 많이 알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소문이 안 좋게 나기 싫으시면은 실수는 최대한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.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. 네, 여러분 일단 오늘은 제가 새내기 주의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